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여기 있는 백돌도 거의 잡아놓은 상태고 지금 여기하고 이쪽이 거의 맛보기 형태로 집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쉽게 흑을 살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요. 이 문제 결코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둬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그냥 알기 쉽게 이렇게 단수 치기만 하더라도 백이 이곳으로 젖혀오면 지금처럼 한 집을 내서 너무나도 쉽게 살릴 수 있지 않을까, 또는 반대쪽에서 이렇게 한 집을 없애면 이렇게 두어서 쉽게 살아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요. 지금 여기서 흑은 잡혀 있습니다. 왜 이 돌이 잡혀 있냐? 지금은요, 흑 백도 여기서 정말 잘 두셔야 돼요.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부터 두시면 안 되죠. 이곳부터 두면 흑이 연결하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돌이 환격이기 때문에 이렇게 단수 치면 지금처럼 두게 되고 흑돌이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여기서 백은 어떻게 두는 수가 있습니까? 이곳부터 찔러가면서 단수 치는 수가 좋아요. 그러면 서로가 단수기 때문에 흑도 여길 잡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 타이밍에 백이 이곳을 먹여치기를 하면 흑은 여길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곳을 잡으면 지금처럼 두게 되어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예상했던 단순하게 이곳부터 단수 치는 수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자, 여기 두면 안 된다라는 거 저와 함께 확인하셨고요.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그럼 이렇게 한 집을 내는 수가 정답이 아닐까라고 또다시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요. 이 수가 정답이 아닙니다. 왜냐면요, 백이 이곳을 밀고 들어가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처럼 환격으로 백 두 점을 잡았으니까 여기 있는 흑돌이 사는 거 아니냐고 또다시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이 장면에선 백이 여길 한방 먹여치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흑은 지금 여기 있는 돌을 잡을 수가 없어요. 환격이죠. 그래서 지금처럼 백 두 점을 잡아낼 수밖에 없는데요. 이때 백이 또다시 먹여치기를 하면 흑은 여길 잡을 수가 없죠. 환격입니다. 그래서 여길 잡아야 되는데 지금처럼 두게 되면 이곳이 옥집으로 변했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흑돌 모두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여기 있는 흑돌 살리는 거 결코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을 막아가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되는데요. 이 수가 왜 좋은 수가 되냐면 우선 백이 여기서부터 한 집을 없애게 된다면 흑은 지금 이곳에서 두는 순간 여기가 집이 확보가 됐죠. 백이 여기가 자충이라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지금 뒷수를 연결해야 되는데 지금처럼 두게 되면 흑이 살아 이것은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백도 당연히 이곳부터 흑집을 없애 올 거예요. 여기서 흑이 중요하죠. 지금 이 돌이 위험하게 생겼다고 이곳을 잡게 되면 백이 지금 이곳을 젖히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은 잡히고 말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흑에게 아주 멋진 묘수가 숨겨져 있는데요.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그렇다면 어디가 되냐고요? 이 장면에서는 지금처럼 일선에 한 집을 만드는 수가 아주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그러면 많은 분들이 이곳이 끊어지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 모두 잡힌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요. 하지만 지금 이 장면에서 어떠한 수가 있죠? 지금처럼 넉점으로 키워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백도 흑 넉점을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요. 이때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곳을 끊어가게 된다면 후절수를 이용해서 흑이 살아갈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그 첫 수. 사실 실전이라면 이곳부터 두실 분들 많이 계세요. 자, 여기부터 두게 되면 백이 여길 하나 이렇게 찔러가는 수가 쉽고요. 지금 여기 집을 만들면 이곳부터 찔림 당하는 순간 먹여치기 당하면 자, 보시다시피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는요, 별다른 수가 없어요. 이렇게 두는 수도 밀고 들어간 다음에 먹여치기 당하면 또다시 여기 있는 흑돌이 잡히기 때문에 역시 흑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유일하게 흑을 살릴 수 있는 방법 어디였습니까? 이곳을 막아가는 수였고요. 자, 이곳을 젖혀오는 건 지금처럼 두게 되어 너무 쉽게 흑이 살아가니까 이곳으로부터 흑 한 집을 뺏어 와야 되는데요. 이때는 흑이 가만히 일선에서 한 집을 만드는 수가 좋고요. 단수를 치면 지금처럼 넉점으로 키운 다음에 다시 백석점을 잡는 후절수를 이용해서 흑이 살아갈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면 아주 유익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